안녕하세요, 온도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마태복음 8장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8장 중에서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제가 새 번역으로 선포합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많은 무리가 그를 따라왔다. 나병 환자 한 사람이 예수께 다가와 그에게 절하면서 말하였다. 주님, 하고자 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해 주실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서 그에게 대시고 그렇게 해주마, 깨끗하게 되어라 하고 말씀하시니 곧 그의 나병이 나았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아라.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바쳐서 사람들에게 증거로 삼도록 하여라 하셨다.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다가와서 그에게 간청하여 말하였다. 주님, 내 종이 중풍으로 집에 누워서 몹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가서 고쳐주마. 백부장이 대답하였다. 주님, 나는 주님을 내 집으로 모셔드릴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그저 한마디 말씀만 해주십시오. 그러면 내 종이 나을 것입니다. 나도 상관을 모시는 사람이고 내 밑에도 병사들이 있어서 내가 이 사람더러 가라고 하면 가고 저 사람더러 오라고 하면 옵니다. 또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고 하면 합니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놀랍게 여기셔서 따라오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지금까지 이스라엘 사람 가운데서 아무에게서도 이런 믿음을 본 일이 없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사람이 동과 서에서 와서 하늘나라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잔치자리에 앉을 것이다. 그러나 이 나라의 시민들은 바깥 어두운 데로 쫓겨나서 거기서 울며 이를 갈 것이다. 그리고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가거라, 네가 믿은 대로 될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바로 그 시각에 종이 나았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셔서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셨다. 예수께서 그 여자의 손에 손을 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그 여자는 일어나서 예수께 시중을 들었다. 날이 저물었을 때에 마을 사람들이 귀신 들린 사람을 많이 예수께로 데리고 왔다. 예수께서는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내시고 또 병자를 모두 고쳐주셨다. 이리하여 예언자 이사야를 시켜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다. 그는 몸소 우리의 병약함을 떠맡으시고 우리의 질병을 짊어지셨다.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질병을 고치시는 사역들에 대한 말씀들입니다. 그런데 첫 번째 사역을 보면 예수님께서 누구를 고쳐주셨는지가 중요한데, 나병 환자 한 사람이 예수께 다가와 그에게 절하면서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마치시고 내려왔을 때 제일 먼저 다가온 사람은 각 유대인 지도자들이 아니었습니다. 그 종교 지도자들이 아니라 오히려 랍비도 아니고 율법을 아는 바리새인도 아니었고 오히려 가장 연약하다고 할 수 있는, 오히려 공동체에서 소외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나병 환자 한 사람이 예수님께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고쳐주시는 사람도 아주 굉장합니다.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백부장이 다가와서 예수님에게 간청합니다. 이 백부장이 아픈 게 아니었죠. 백부장의 종이 중풍으로 집에 누워서 괴로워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을 위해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믿음이 굉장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놀라실 만한 믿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오시지 않고 말씀만 해주시면 내 종이 낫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지금까지 이스라엘 사람 가운데서 아무에게서도 이런 믿음을 본 일이 없다. 그런데 이 백부장도 이방 사람입니다. 공동체에서 소외된 나병 환자, 그리고 이방 사람인 백부장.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나아왔고 예수님으로부터 고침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덧붙이시는 거죠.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사람이 동과 서에서 와서 하늘나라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잔치자리에 앉을 것이다. 그러나 이 나라의 시민들은 바깥 어두운 데로 쫓겨나서 거기서 울며 이를 갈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아니라 정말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들, 예수님을 찾는 사람들에게 구원이 임할 것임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베드로의 장모에 대한 내용을 보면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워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다가가셔서 손을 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예수님의 시중을 들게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과 예수님을 만난 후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를 보면 꼭 우리의 삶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이 질병을 고치는 것을 위해서, 질병을 고치는 사역을 통해서 무엇을 보여주셨는가 하면 17절 예언자 이사야를 시켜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셨는데 그는 몸소 우리의 병약함을 떠맡으시고 우리의 질병을 짊어지셨다. 공동체로부터 소외되었던 나병 환자를 고쳐주시고 이방인이라고 불렸던 백부장의 종을 고쳐주시면서 하나님은 이 구원이 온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선포될 것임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예수님 앞으로 나오는 모든 사람의 병약함을 떠맡으시고 질병을 짊어지시는 분이십니다. 그 은혜를 통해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 놀라운 은혜를 맛보았으니 그 놀라운 은혜를 잘 전해주는 저희들 되면 좋겠습니다. 저희만 이 은혜를 맛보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놀라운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 정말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병 환자에게 또한 백부장의 종에게 임했던 그 놀라운 은혜가 지금 우리에게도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예수님을 만났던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이 떠나갔던 것처럼 주님, 우리 안에 있는 문제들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해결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만 그 일을 맛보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이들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여 주므로 같은 은혜를 맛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모든 질병을 짊어지시는, 우리의 모든 걱정을 짊어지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모든 온도교회 성도 여러분, 샬롬입니다.
차가운 바람 부는 얼어붙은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 예수 따스히 내려와 얼어붙은 우리 맘 다시 녹여주시네. 하나님의 사랑 예수, 예수 이름으로. 깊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에 빛으로 오신 주 예수 나를 비추시네. 빛과 함께 스며든 주님의 그 따스함 하나님 안에서 예수 우린 기대하네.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하나님의 온도 우리를 통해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
깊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에 빛으로 오신 주 예수 나를 비추시네. 빛과 함께 스며든 주님의 그 따스함 하나님 안에서 예수 우린 기대하네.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하나님의 온도 우리를 통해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 성령의 불을 내려주소서. 주의 선한 일 할 수 있도록 주님의 맘 향한 곳 교회 되어 나아가리. 주님의 맘 향한 곳 우린 교회 되어 나아가리.
예수의 이름
그 따뜻한 사랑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하나님의 온도 우리를 통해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 차가운 세상 이겨내리라. 얼어붙은 세상 녹이리라.